여보 빨리 와.
예. 그런데 그 이재명 후보는 경청 쪽 계속 그 선거운동을 하는 중이었잖아요.
네.
근데 좀 특이한 게
도미노 그, 그 아이씨는 그 주인은 와.
계속 이제
아, 서민들과 국민들 속으로 파고들어가겠다는 뭐 그런 나름대로 지금 아마 의상으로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중요한 대목 오늘 언급을 하셨.
예.
아, 국민의힘에서 벌어졌던 지난 십일월 소동 자체는 뭐 강경한 불공일 수 있지만 왜냐하면
요거 요거 앞으로 당겨.
이거 이거 땡겨?
이 국민의힘도
이렇게?
아니 이게 앞쪽으로.
아, 이렇게.
이 나란히 먹게.
아, 나란히 이렇게.
그렇게 이 한덕수 후보 같은 분이 다르냐 이런 상당히 아마 근본적인 문제에 상당히 그러니까
국물 다 따라.
내가
그런 하나의
이런 맛 없다.
뭔가 앉아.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짝짝짝짝.
불쾌 불쾌 불쾌.
사실 저희 당이 할 말이 없습니다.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이렇게 저희 당을 공격해도 저희가 할 말이 없는 거죠. 사실은 상대의
케이크 나중에 이거 너 가져갈래?
저희가 똑바로 이런 사태를 저희가 정당 민주주의가
케이크? 아니, 먹어라.
나 또 먹으라고?
하지만 당원들로 정당 민주주의가 다시 회복이 됐다는 말씀드리고요.
콜라.
다만 이